안녕하세요. 선아티비의 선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선앙티비의 재아입니다.
목소리 왜 이래요? 네, 오늘 제가 할 것은요, 바로 주민입니다.
주민? 제목이 주민?
<laughs> 아니요. 주민과 장애물입니다.
여긴 웬 집이지?
이게요, 주민이 밤이 되면 집으로 들어가는 습관이 있으잖아요, 재아님.
네.
그걸 이용해서 이렇게 이런 이런 걸 만들어놨어요.
저건 싫어?
근데 일 단계는 가운데로 가지 않으면 죽고요. 이 단계는 살짝 마, 길막을 해주는 거고요. 삼 단계는 그냥 발판을 가만히 있고 있으면 용암으로 빠집니다.
잠깐만.
일단 재아님이 한번 해보실래요?
저기, 저기 있어요?
아, 네. 한번 재아님이 보시는 거 해보세요. 준비 시작.
이건 너무 쉽지.
솔직히, 아, 근데 주민들한테는 좀 걸려. 걸릴걸? 그 이쪽에서, 어, 빠졌다!
어, 아, 잠깐.
잉, 닝, 잉, 어.
아니야, 내가 그런다고 마크 못하는 거 아니야.
아, 인정, 인정. 네, 한번 해보시죠. 몇 명, 일단 첫 번째 라운드는요, 세 명으로 해보겠습니다. 빨리 소환할게요. 얍, 얍. 네. 세 명 소환할 걸 밤으로 만들겠습니다. 한 번 더. 뿅. 네. 만들었습니다. 한번 해보시죠. 준비, 시작.
어, 나 거래 눌렀어. 어, 나 또 거래 눌렀어.
아,
뭐야, 한 명만 가고 있는데?
아니야, 가. 좀 지나면 갑니다. 오! 갑니다. 어, 일단 첫 번째는 성공.
어, 어, 어. 잘하는군요, 주민씨.
아, 이쪽에서 걸릴 거죠?
아!
우와! 아, 삼.
주민들 여기가 집인 줄 알고, 아, 가네요.
가, 가. 가. 가긴 갑니다. 어, 지금, 어, 이거 뭔, 오!
오, 대박!
아!
아, 아까비.
혼자 쓸쓸하게 한 명 성공. 재현이,
아까 전에도 실험할 때 한 명 성공했잖아.
예. 죽이시죠, 빨리. 아, 따서. 어, 수빈아, 잘가. 안 죽었는다고 해도 나한테 죽어야 돼, 있잖아, 지금. 네. 요, 두 번째 라운드는 다섯 명으로 하겠습니다.
다다다다다섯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.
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. 시작! 어, 지금 춤춰! 어, 왜 봐?
왜 지금 춤추고 있죠? 오, 용암다리, 용암다리는?
어, 일. 그냥 가뿐하게 이기는 것 같아. 아, 근데 많을 때는 왠지 죽, 오!
오, 대박, 대박! 성공, 성공!
한 명 성공.
오!
아! 아, 직사해서 죽네.
아, 벽에 끼었어요.
아, 근데 한 명이 남았어. 야, 길막한다, 얘가!
아이,
오, 지나!
오! 오!
아!
아, 까비! 아, 살 수 있었는데.
<laughs> 몇 명 살아냐면은, 세 명 살아네요.
세 명.
빨리 죽이시죠.
아이고, 체력이 많이 깎였네요, 주민씨. 아이고, 아이고, 이 자식이, 이 자식이, 이 자식이, 이 자식이. 삼 라운드는, 삼 라운드는 쿨하게 열 명 가시죠.
노래방. 이렇게 열 명?
열 명, 열 명.
열 명?
한 명, 두 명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두 명, 세 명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자, 부시세요. 와, 첫 번째 함정에 마구 죽었어. 어, 잠깐만, 첫 번째 함정에 마구 죽었는데, 잠깐만, 이거.
그니까 막 튀어나와가지고.
어, 이런.
다 성공하는 거 아니요.
야, 그, 아, 야, 어, 한 명 좀, 야, 아까랑 똑같으면 안 돼.
아, 까비. 오케이.
야, 근데 두 번째 함정은 죽지가 않으니까.
<laughs>
야, 가만있어. 근데 두 번째 함정은 길막하는 건데 이게 살짝 시간만 오래 걸려 죽진 않네.
잠깐만. 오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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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류.
오류. 야, 오류만 걸려. 오류, 오류, 오류. 됐다.
아니, 우리 이 노래만 고정을 했는데 왜 갑자기 광고가 나오냐?
그러니까. 네, 두 명 성공했나네. 두 명 성공해. 마지막으로 삼십 명. 마지막으로 삼십 명 하겠습니다. 야, 이- 나 삼십 명은 앞에서 엄청나게. 네? 빨리 소환하시죠. 지아님 어디 있어요?
해줬어요.
네, 잠만요. 기다리겠습니다. 다섯 명, 열 명, 작은 것까지 포함할게요.
왔어요.
다섯, 열다섯, 열, 이십,
와, 근데 이거 잘 만들었다, 나 그래도.
이십오, 삼십! 윗것만 부시세요. 윗것만. 어, 렉이. 야, 저 주민 뭐야! 시작하도록 하겠다. 야, 어, 막 튀어나와! 아, 파이어!
다 죽었어, 파이어!
<laughs> 아, 첫 번째 항공이 의외로 그거네.
와, 아기, 아기 좀 대박!
야, 아, 아니, 아기는 이거 한 칸이기 때문에 이거 데미지 안 가네.
그니까.
야, 아기한테는 엄청 좋겠는데? 야, 아기야!
그니까 여기 아기 또 있다.
아기야, 너 천천히 가도 된단다. 왜냐면 너 데미지를 안 받아. 야, 아기 좀비 그냥 클리어해.
그냥 가.
어, 저녁이 돼서 안 가는 것 같은데.
아.
저, 다시 밤을 할게요. 밤.
얘들아, 빨리 성공을 해야지. 야, 때리지 마. 체력 달아.
자동으로 해야 되지 않아? <laughs>
아하, 익사!
오고 간다 간다.
어, 한 명 남았다. 야, 너 안 가요? 총?
오케이, 와, 가득 찼어.
안 가? 저 이쪽에 있을 거예요. 갈게요. 어, 가네. 어, 무빙!
몇 명이냐?
타임, 야, 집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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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몇 명이냐, 이게?
뭐야? 됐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 명인데?
열네 명.
열두 명인데? 열두 명이야. 댓글로 몇 명인지 세주세요. 네. 오늘은 이렇게 재한님 오세요. 오늘은 재한님과 함께 이렇게 재밌는 주민 컨텐츠를 해봤습니다. 주민과 장애물. 네, 이렇게 장애물을 해봤는데요. 네, 정말 재밌었습니다. 재밌는, 재밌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네, 다음 영상에 봐요. 다음 영상에서 아, 많이 꼬였네요.
네.
죄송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
안녕, 안녕.